기분을 다루는 나는 마이크 샀는데 왜 녹음을 못해? 이루고 싶은 감기 안 걸리는 면역체계 감기 28세기 기다려. 그러면서도 감기가 계속 걸려. 바이러스 공부 면역책 읽었어. 이제 어쩔 도리가 없어져서 소리쳐 감기야 감기야 28세기야. 그리고 마이크 보면서 나지막이 중얼거리는 나 마지막 그 밤을 달라서 갑자기 목소리 안 나.
안 돼. 여자 목소리가 안.
하늘에 흩날리는 바이러스 그 중에서도 가장 흔한 감기. 너랑 내 둘이 만나 내 몸에 기생 시작하는 너 시발. 감기로 끝나버리는 거라면 나의 독감으로 계속 돌려줘.
으아, 살려줘.
같은 거는 말할 테니 제발 빨리 내 몸에서 다들 꺼져주지 않겠니.